안녕하세요. 빛함성에 오신 빛의 교회 지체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2022년 3월 7일 빛함성 함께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다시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당신 앞에 나아왔사오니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듣고 그 말씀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공부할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은 당신에게 어떤 분인가요? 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셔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욥기 35장 전체로 계속 이어진 엘리후의 말입니다. 엘리후는 앞선 말씀들에서도 보았듯이 욥과 욥의 세 친구들을 꾸짖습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의로움에 대하여 강조하고 싶어하죠. 오늘 35장을 공부하기 전에 한 가지를 먼저 생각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 나 자신의 관계를 표현할 때 사람들은 쉽게 두 가지의 이야기를 통해 이야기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나를 바라보시고 나의 모든 삶 하나하나에 집중하고 계셔 라는 것입니다. 이 그림처럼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보호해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그것을 한마디로 하나님의 내재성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매우 높으시고 의로우시며 거룩하신 분이셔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경외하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것을 한마디로 하나님의 초월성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중에 무엇이 맞는 이야기일까요? 정답은 바로 두 가지 모두 맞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내재성과 초월성 모두를 지니신 분이시죠. 우리와 함께 계시지만 또한 매우 의로우신 분, 사랑이신 거룩하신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즉, 우리는 그분의 두 가지 속성을 모두 알고 있어야 합니다. 또한 이 중 한 가지만을 붙잡으려고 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이제 35장에서 엘리후는 이 두 가지를 어떻게 함께 나타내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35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엘리후가 다시 말을 이었다. 욥 어른은 하나님께서도 나를 옳다고 하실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지만 또 하나님께 내가 죄를 짓는다고 하여 그것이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라도 미칩니까? 또 제가 죄를 짓지 않는다고 하여 내가 얻는 이익이 무엇입니까? 하고 물으시는데 그것도 옳지 못합니다.
엘리후가 다시 말을 잇습니다. 엘리후는 욥의 하나님께서 나를 옳다 하실 것이다. 나의 죄가 하나님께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 나의 의로움이 나에게 어떠한 이익이 아니다. 라고 했던 말을 반박하는 것으로 35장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4절부터 이 말이 왜 옳지 않은지에 대하여 이야기하기 위해 비유로 이야기합니다. 4절에서 5절입니다. 이제 어른과 새 친구분들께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욥 어른은 하늘을 보시기 바랍니다. 구름이 얼마나 높이 있습니까? 엘리후는 갑자기 하늘을 바라보라고 하죠. 바로 하늘의 구름이 매우 높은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와는 매우 떨어져 계신 매우 높으신 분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시죠? 6절에서 8절입니다. 비록 욥 어른께서 죄를 지었다고 한들 하나님께 무슨 손해가 나며 어른의 죄악이 크다고 한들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미치겠습니까? 또 어른께서 의로운 일을 하셨다고 한들 하나님께 무슨 보탬이 되며 하나님이 어른에게서 얻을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욥 어른께서 죄를 지었다고 해도 어른과 다름없는 사람에게나 손해를 입히며 욥 어른께서 의로운 일을 했다고 해도 그것은 다만 사람에게나 영향을 미칠 뿐입니다. 우리의 죄는 하나님께 어떠한 손해도 없고 우리의 의로움도 하나님께 어떠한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모든 것은 사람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죠. 즉, 하나님은 매우 높으시며 우리의 삶과는 어떠한 연결점도 없으신 분인 것처럼 보여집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엘리후의 말은 180도 뒤바뀝니다. 9절에서 11절입니다. 사람들은 억압이 심해지면 부르짖고 세력이 있는 자들이 억누르면 누구에게나 구원을 청하면서 울부짖지만 그들을 창조하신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어두운 때에도 희망을 주시는 그 창조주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짐승이나 새가 가진 지혜보다 더 나은 지혜를 주시는데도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억압이 심해지면 부르짖으며 자신을 구원해 줄 사람을 찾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물론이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자신이 어려운 일을 당하고 있을 때 가장 먼저 하는 일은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전화기를 들고 자신을 도울 수 있는 사람을 찾는 것을 합니다. 항상 자신을 구해주실 유일한 구원자는 하나님이라고 말은 하죠. 하지만 자신이 지금 마주하고 있는 그 일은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것이 아닌 나 자신이 해결해야 하며 그것을 위해 자신을 도와줄 사람을 찾아 나서는 것이죠. 이러한 사람들을 엘리후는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12절에서 13절입니다.
그들이 거만하고 악함으로 하나님께 도와주십시오 하고 부르짖어도 하나님은 들은 채도 않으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악한 자들을 보지도 않으시고 그들의 호소를 들어주지도 않으심으로 그 악한 자들의 울부짖음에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엘리후는 그러한 사람들을 거만하고 악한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그들의 구원자이며 그들을 구해주실 분이라고 믿지 않는 사람들, 악한 사람들의 기도를 듣지 않으신다고 말하죠. 그런 반대로 어렵고 힘든 그때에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께 매달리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실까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겠죠. 그것을 엘리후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14절에서 16절입니다. 욥 어른은 하나님을 볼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참고 기다리십시오. 어른께서 걸어놓은 소송장이 하나님 앞에 놓여 있습니다. 어른은 하나님이 벌을 내리지 않으시고 사람의 죄에도 별로 관심이 없다고 생각하십니다. 그러나 명심하십시오. 어른께서 말씀을 계속하시는 것은 쓸데없는 일입니다. 어른은 자기가 하는 말이 무엇인지도 모르시는 것이 분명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참고 기다리십시오. 하나님 앞에 당신이 올려놓은 소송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죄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라고 이렇게 엘리후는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죄 그리고 사람의 억압받음에 많은 관심이 있으셨습니다. 우리는 어디서 그것을 알 수 있을까요? 바로 예수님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 높으신 하나님, 엘리후의 말인 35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처럼 먼지처럼 작은 우리와 우리의 죄와 의로움은 어떤 영향도 끼치지 못할 만큼 크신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관심을 가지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어둠 속에 빛이 되셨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직접 보여주신 분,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이신 거죠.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진정으로 어떤 분이신가요? 오늘 이 하나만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정말 높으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바꾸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좌지우지하시는 능력의 하나님, 초월적인 초월성의 하나님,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손을 저 하늘 높이 뻗어도 그분의 그림자 하나도 스칠 수 없을 듯한 분이시죠. 하지만 그 하나님은 또한 그렇게 뻗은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정말 낮은 곳으로 오시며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슬픔을 아시며 그 모든 순간을 함께 하시는 분, 그분 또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이시죠. 오늘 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심으로 빛함성을 마치겠습니다. 높으시며 거룩하신 하나님, 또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합니다. 오늘 주님만을 더욱 원하며 더욱 사랑하기 원합니다. 주님, 나의 주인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